게임을 제가 준비하긴 했는데요.
네.
반칙 아닙니까?
저는 출연진이어가지고.
내용 알고 계신 거 아니에요?
내용은 아는데 무슨 어떤 단어를 낸지 몰라요.
뭔지는 모른다.
5글자 게임입니다. 혹시 4글자 게임 아시나요?
네.
역지?
사지.
역지. 요렇게 이렇게 돌아오는 거 뭔지 아시죠?
나 이거 잘해, 나 이거 잘해. 팀별로 7개씩 밥과 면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회가 14번 있다는 뜻이에요.
14번?
14번의 기회 동안 왕복을 성공하면은 먹게 되는 거예요. 자, 지금 한 사람씩 이렇게 섞여 있잖아요. 네. 이렇게 뛰어서 앉았잖아요. 면팀이 틀리면 면을 빼고 밥팀이 틀리면 밥을 뺍니다.
오케이.
밥팀이 틀려도 면팀 거 뺍니다.
연계되면 완전 연합이네 우리가.
잠깐만, 이거 밥팀이 불리해.
왜?
밥팀에 재넌 있어.
뭐야? 무조건 5글자로 대답해 주셔야 하지만 저희가 중간에 봐서 난이도 조절 조금은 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첫 번째 뭐예요? 아시죠?
자, 첫 번째니까 쉽게 TV 프로그램 시작할게요. 개그 땡!
했어!
주는 거를.
야, 너무 빨리 아니, 야, 너무 빠른데? 나 회 못 먹으니까 회도 못
TV 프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오케이, 할 수 있다.
안녕
하세요!
심야 땡!
심야 다음에
식당 아니야?
야, 나 얘 우리 팀인 줄 알고 옆에서 알려주려고 했어.
뭐 빼시겠습니까? 돈가스 김밥?
돈가스 김밥 뺄게요.
다 영화로 할게요. 영화, 드라마, 제목. 비긴
어게인!
미녀
와, 야수.
트렌
소스.
트렌드젠더라고 했어도 어떻게든 인정을 해줄 수 있었어.
자, 지금까지 다 못 맞추셨으니까 재탕 한번 갈게요.
네.
네.
분노
네, 질주!
스파
이더맨! 이더맨! 오!
명탕
정보다!
오징
오케이.
귀멸 블랙 땡!
아니, 이해돼. 블랙이라 해서 블랙 크랭크 그건 줄 알았어.
아이돌, 인물, 캐릭터입니다. 아이 땡!
오에이.
아, 이 정도 인정해 주시다.
아유,
이 정도 인정해 주시다.
아, 인정 못하죠.
아유, 있어요.
항상 IOA도 있잖아.
IOA.
IOA.
방탄
소년단. 와, 이거 틀렸으면 진짜.
일론
머드카!
그러니까.
여자
아이들.
와! 아, 긴장하지 마.
아, 맞추게 되죠? 틀리게 되죠?
맞추게 되죠.
미키
마우스!
헤르
미운데.
야!
와! 잠시만. 잠시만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슈퍼
땡! 클리어! 아, 어쩔 수 없다, 이거.
아니, 어디 가면 밥팀 맞춰요.
아니, 밥.
야, 너 밥팀 전멸이야, 이거.
야, 아니, 우리 전략적으로 가야 돼.
그럼 골고루
요즘에서 면 하나만 빼줍시다. 아, 왜냐면 이 사람들은 사기를 그래.
그래.
아니, 근데 지금부터는 없어요.
아, 진짜, 진짜 열심히 진짜 열심히.
진짜 빼주는 거야.
그러면 제일 살 안 찌는 칼로리 낮은 팟타이.
한 번도 못 맞췄으니까 시간을 좀 더 드릴게요, 이제.
아, 너무
땡이 너무 가졌어요.
진짜로.
자, 카테고리 이제 없습니다.
이제 꼭 이길 수 있어.
버스.
정류장.
너무 쉬워.
이거 easy. Fucking
괜찮은데?
이니.
뭐라고요?
이니.
스프리.
빨래.
건조대.
어려웠거든. 제발, 준영아. 제발 귀여운 거 내줘. 제발.
아인.
뚜레.
아인.
뚜레.
야, 이거 누구냐,
야, 이건 실수 불가야.
아, 저 한 번만 기회 주세요.
아이스팩도 있고.
야, 이거 웃겼으니까 인정. 야, 이거 진짜.
이트 인정. 이트 시작해요. 크리.
링.
크리.
링. 아.
야, 이거 형 아니야, 이거?
이 정도면 유행이야.
생각. 그림 보인다. 그림 보인다고.
자, 허니.
브라운.
오스.
트럼피테쿠스. 아니야. 오스카리 블란드.
방울.
오마메.
자, 지금부터 그냥 말만 되면 다 인정해드릴게요.
긴장도 없고, 오케이.
자, 갈게요.
긴장하지 마.
고소.
장.
그치, 고소장, 고소장, 고소장,
고소장. 나쁘지 않았어.
느타리.
나, 버섯.
느타리 나와 버섯이 뭐냐면.
설명.
버섯을 캐러 갔는데 버섯이 안 나와서 느타리 나와 버섯!
그렇지, 그렇지.
나와 버섯!
한번 놀래긴 했어.
자, 다시. 지구.
곤.
트라이.
앵글.
뭐야?
아, 쉽기, 쉽기.
캐스.
커데츠.
에티.
튜드.
켈리.
포니아. 나이. 비치.
긴장하지 마.
캘리포니아 비치.
Don't be nervous.
인도.
네시야!
바다.
표범.
황소
개구리.
데칼
많이.
나이스.
데드
아빠.
데드 아빠? 야, 데드 아빠요?
Dad가 아빠라는 아!
아하!
드럼
드럼 배시 뭐야?
수학
과학. 좋아.
야, 수학 과학 책 있어! 아니, 수학이랑 과학이랑 합쳐진 책이 있어.
저희 죄송한데 한 개 남았거든요?
아, 좀 맘 편하게 하면 되잖아.
그럼 너부터.
시원하게 갑시다, 그냥. 시원하게.
자, 우리 이제 이렇게, 아니, 우리 이렇게 갑시다. 마지막까지 남은 두 명. 그냥 식사 전부.
오케이!
모든 음식?
개인적으로.
야, 나 이건 자신 있어.
그럼 틀리면 빠지는 거죠?
틀리면 바로 빠지고.
오케이!
자, 틀리면 알아서 빠지세요.
네?
돌솥
비빔밥! 와, 잘해.
공기
정전기.
오케이. 강력 척추
한. 수술. 수술.
야, 척추 수술하면 척추 수술이 아니야? 얘들아, 척추 수술이 맞냐? 척추 수술이 맞다, 손.
안 맞다. 아, 이건 아니야.
틀렸다 손.
와, 이 개.
뭐야.
이어서 전자 패스
레인지.
노트.
가스
렌지.
어?
아, 너무 쉬워.
식기
도구.
엥?
로제 세븐
떡볶이.
일레븐.
카카
오택시. 오.
전기
자동차.
약간 억울하다.
배달 에어
팁.
아니, 왜 에어에서 나가?
에어 뭐야?
근데 더 웃긴 건 얘네 다 밥집이야.
유산 오.
소운동.
애니
맥스.
아포 땡.
아포 어디가? 어디가?
자, 작비 디스
디스커가 뭐예요? 디스커가 뭔데?
도미 땡.
아니, 배.
늦었어요.
안 늦었어요.
자, 유노 하나, 승!
뭐야, 나? 아니, 야, 나 어디? 야, 방울토마맨. 방울토마맨.
자, 숨겨진 패자부활전이 사실 있었습니다. 딱 한 명.
아, 오케이.
한 명.
한 명. 딱 한 명 살려드릴게요.
그럼 내가 먼저 할게.
와, 와, 10초! 와!
일단, 나이스!
나이스,
와! 14. 야, 타이다!
아니,
너 먼저 해봐. 너 먼저 해.
야, 뭐야?
오!
아니.
아, 역시.
우리 둘이야, 우리 들어봐.
오케이. 다시.
세 개씩? 어, 뭐야? 나!
나!
나 이거 진짜. 아, 끝난다. 끝! 아, 나 지금 폭발해서 다이어트 실패다.
먹어요?
예, 드십시오.
라면 먼저 먹어야겠다. 너 불어가지고.
아, 라면 봐. 다 불어가지고 그게 들어가.
근데 나는 꼬들면보다 푸깅면이 좋아. 응? 맛있는데?
원래 라면이 맛있어요.
완전! 완새우다.
와.
저거 밥 뭐야? 뭐야?
나시고랭. 나시고랭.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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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게스트로 불러 나와놓고 한 입도 못 먹었어.
와, 맛있겠다. 어?
한 입만 찾을 수 없습니까?
없어요.
튀김이야 그거?
이거 김튀김이요.
와, 맛있겠다.
와, 너무
아까 김부가 먹고 싶다 하지 않았어?
나. 와.
소리 봐. 이게 그거네, 디너쇼인가 뭔가.
진짜 밥만 먹으면 보는 거야.
와, 국물 죽인다, 치즈라면.
오늘은 대생이 오빠도 못 먹네? 오늘은 못 먹네?
한 입 먹고 밥 밑에 밥 바로.
바로.
다른 사람 먹어야 돼?
응. 아, 원래 완전 덜어 먹은 건데 올리면 불편해 먹기.
와, 맛있겠다.
맛있어. 5개 먹어. 뭐야? 혹시 재난이는 처음? 너 햄스터야? 얘 이상해. 뭐야? 입에 계속 넣어. 뭐야?
야, 7개도 들어가겠다.
여기 더 담고 있는데?
체한다.
다섯. 아, 딱 5개네.
와.
나는 6개까지 먹을 수 있는데.
나는 난 10개.
해볼까?
근데 섞어 먹으니까 맛있는데?
방향이 코에 들어가. 코 찍지 마요. 코상권 있거든요? 저 코상권 중요합니다.
공백님 가십니까?
네, 내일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
아, 공백님! 아, 빨리 퇴사하고 다시 맛도리 오시죠.
제가 빠른 시일 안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오늘 즐거웠습니다.
가자! 맛도리!
맛도리 가디언즈 화이팅!
공백님, 와서 진짜 굶기만 하다 가시네요.
전 이럴 줄은 몰랐습니다. 전 조금 약간 유하게 게스트라서 한 입만은 줄 줄 알았거든요.
다음번에 또 부르면 오실 거죠?
조금 생각해볼게요. 이렇게 안 주면 저는 못 올 것 같습니다.
맛도리 팬분들이 공백이 너무 찾아요.
근데 그때 약간 좀 물컹하긴 했는데 그래도 지금 생계가 바쁘다 보니까 <laughs> 열심히 일을 하고, 근데 내가 쉬는 날 부르면 바로 올게요, 진짜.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걸로는 계약할 수 있겠습니다.
야, 조심히 가십시오.